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해바라기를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그려놓은 과정 위에다가 여기가 중점되는 그런 해바라기인데요. 해바라기를 먼저 살며시 뒤에 보이는 이파리를 먼저 그림자 지는 이파리, 그 꽃잎을 먼저 그려줬고요. Burnt sienna 컬러를 가운데다가 기본적으로 살짝 발라줍니다. Burnt sienna 컬러는 되게 갈색에, 되게 전형적인 갈색에 가까운데요. 여기다가 약간의 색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permanent yellow랑 cadmium orange를 살짝만 섞어서 이렇게 터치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다른 꽃들은 위를 보고 있다면 얘는 약간 아래를 숙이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중간 약간 burnt umber 컬러에다가 permanent yellow 색을 섞어서 이런 식의 좀 짙은 yellow 톤을 만들어서 이렇게 먼저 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permanent orange 컬러를 살짝 cadmium orange를 섞어서 이런 정도의 톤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거의 뭉뚱거려서 컬러를 제가 올리는데요. 살짝 생각보다 두껍게 나오는 터치로 올리고 있습니다. 밑에가 어제 제가 그린 거라서 당연히 마를 리가 없겠죠. 그래서 마르기 밑에 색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면 너무 터치를 얇게 하면 너무 밑에랑 밑에 그 layer 층이 섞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터치로 뚝뚝 올립니다. 약간만 더 얇은 뾰족한 붓을 들고 올게요. 그 다음에는 permanent yellow에다가 zinc white를 조금만 타서 permanent yellow보다 톤이 조금은 더 연해지도록 여기 방금 터치했던 그 터치 위에 살짝 한 번만 더 올립니다. 그럼 터치 한 개, 두 개로 빛깔이 좀 확 들어오는 듯한 그런 터치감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정도 됐다면 약간 그 뒤쪽에 있는 터치도 조금 신경을 쓰고 싶네요. Permanent Yellow에다가 살짝만 burnt sienna. 이렇게 좀 노란 꽃이 많이 있을 때는 노란색에다가 burnt sienna 같은 칼라, 갈색깔, 그리고 오렌지 칼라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좀 잘 어울리거든요, 노란색을. 노란색의 색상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데 오렌지랑 브라운 컬러가 좋습니다. 여러분도 조금씩 조금씩 섞어서 그 톤 조절을 하시면서 색감의 다양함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속에는 살짝 숨은 듯한 그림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붓을 살며시 닦은 다음에 이 붓이 좀 뾰족해서 좋은 것 같거든요. 이 붓에다가 이제 Cadmium Green Pea라는 컬러예요. 이 컬러가 지금 너무 연두색도 아니면서 전체적으로 좀 밝은 느낌을 줄 것 같거든요. 이 잎사귀를 특히 그릴 때. 그래서 전체를 막 하는 게 아니라 한두 개만 이렇게 툭툭 포인트를, 잎사귀 포인트만 준다고 생각하면서 붓끝을 사용해서 터치를 살려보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덩어리로 들고 올게요. 이 밑쪽에 있는 이거 해바라기 아래쪽에 있는 잎사귀도 같이 진행을 해요. 이런 식으로. 너무 터치가 같은 톤이 너무 많이 막 남발하며 그려지진 않도록 한 요 정도만 하면서 마찬가지로 징크 화이트를 타서 그 위에 살짝 아주 얇은 터치를 한 번씩 넣어줍니다.
제가 이 모든 꽃마다 그릴 때 완성 기준보다는 거의 과정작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말고도 더 하셔도 돼요. 더 터치를 시간을 두고 말리면서 올리시면 더 밀도감 높은 유화가 완성이 되거든요. 방금은 cadmium green 폐에다가 burnt umber, 제가 burnt umber 섞었나요? 이게 burnt umber거든요. 아니면은 burnt sienna를 좀 섞었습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조금씩 더 해주면서 이렇게 약간 해바라기가 이렇게 너무 정교하진 않지만 느낌이 해바라기 같다는 느낌이 나는 유화 한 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진행작이에요. 근데 더 완벽하게 디테일하게 하기에는 영상의 시간이 제가 개인적으로 한계가 있고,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좀 더 정교하고 좀 완성도가 높은 작업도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옆에 빈 공간에 있는 그 부분도 지금 대략의 그 해바라기 이파리를 이렇게 툭툭 메꾸면서 배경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림 이런 나이프를 가져와서 제가 약간의 그냥 permanent yellow 컬러거든요. 그 컬러를 여기 살짝만 이런 식으로 좀 넣어주고 싶네요. 살짝 슬쩍 슬쩍 여기도 넣고 여기쯤에도 살짝 넣고 해서 얘가 주인공이지만 그 옆에 근접해 있는 조연들도 빛날 수 있도록 이런 나이프 터치로 살짝씩 재미를 더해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런 터치를 피하는 거예요. 그 해바라기 그 끝에가 약간 특징이 이렇게 둥그렇지 않아요. 살짝 뾰족해요. 자세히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그림을 그리셔도 약간의 특징을 잡아서 터치 한두 개씩 툭툭 넣어주면 약간 그림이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약간 다양한 터치를 이렇게 시도해 보시면서 즐거운 유화 작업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한 풍경화도 한번 그려볼게요. 코멘트 많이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